안녕하십니까, 닥터덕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혈압에 대한 생각을 한번 더 할 건데요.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혈압이라는 게 간단하게 지난번에 한번 배운 걸로 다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빼먹고 지금 이제 추가 설명하기 위해서 좀 남겨놓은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지난번에 복습을 좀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혈압은 혈관의 압력인데 이것은 혈관의 저항과 심장에서 짜주는 힘과 혈액의 점도 이런 것들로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치료법에 대해서도 배웠고요. 근데 한 가지 놓친 게 있다면은 이제 자율신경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되면 교감신경이 올라가죠. 지난번에 우리 한포진 강의할 때도 설명드렸듯이 우리 몸을 잘 밸런스가 맞게끔 관리하는 것들 중에서 내가 의지하지 않고 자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있는데 그게 자율신경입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는 두 가지 신경이 우리 몸을 아주 잘 조절하게끔 만들어 주는데요. 얘가 stabilize하게 잘 관리가 될 때는 우리 몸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잘 관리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나면 교감신경이 올라가는데 이때 vascular tone이 증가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더 쉽게 설명하면은 집에서 편안한 상태에서 혈압을 재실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병원에 방문해서 의사 앞에서 혈압을 딱 재잖아요. 그러면 혈압이 막 올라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게 white gown syndrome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즉 뭐냐면 긴장을 하거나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됐을 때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드라마나 영화 보시면은 막 열을 내다가 목 딱 잡고 아이고 쓰러지죠. 뻔한 스토리인데 결국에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혈압이 순간 올라가면서 혈관이 터진다든지 이런 것들을 가정해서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만드는 거겠죠. 근데 우리가 현대인을 살아가면서 스트레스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저도 환자를 진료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잘 풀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에만 너무 몰두해가지고 거기에 막 빠져가지고서 그냥 밤낮 없이 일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계속 증가되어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얘를 compensation, 보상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전이 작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많이 지치죠. 그래서 나중에는 얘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손을 드는 게 그게 이제 adrenal fatigue라 해서 부신 피로에 이제 피로 증후군까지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압에 관련된 문제도 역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빨리 풀어서 우리 몸의 어떤 호메오스타시스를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자기를 위한 시간을 좀 내고요. 자기가 뭘 했을 때 스트레스가 잘 풀리느냐. 어떤 사람은 등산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노래 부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생활 하기도 하죠. 저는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낚시를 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바다에 나가가지고 바다를 바라보고 고기를 못 잡을지라도 그 바다에서 바닷바람 맞으면서 그렇게 하는 그 자체가 저한테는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갔다 오면은 재충전이 돼서 또 환자를 열심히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는 일 중에서 자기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합니다. 명상도 있을 수 있죠. 우리가 요가라든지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크리스찬이 가장 큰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역시 기도겠죠. 크리스찬은 이제 교회 다니는 분들은 기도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컨트롤하면서 좀 스트레스 받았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릴렉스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래서 오늘은 일반적으로 이제 혈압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그런 거 말고도 자율신경이 관여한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살면서 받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최대한 빨리 이제 해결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와 함께 제가 오늘 케이스를 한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지난번 강의 때 혈관을 어떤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치료하는 방법들 중에서 chelation 치료라는 것과 Arginine을 투여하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케이스 두 가지를 통해서 어떻게 좋아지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케이스는 70대가 넘으신 이제 여자 환자분이신데, 혈압도 높아서 간헐적으로 이제 혈압이 높으니까 병원의 내과에서는 혈압약을 자꾸 먹으라고 얘기하셔서 먹다 말다 먹다 말다 하면서 지내고 계셨고요. 그러면서 기운도 없다, 힘들다, 군데군데 아프다 이러셨어요. 근데 혈액 검사 해보고 vp-1000이라고 하는 그 동맥경화증 검사를 해봤는데, 여기다 띄우겠어요. 이쪽에다 띄우게요. 여기다 띄울게요. 동맥경화증 검사 해봤더니 생각보다 그 혈관 상태가 매우 안 좋게 나왔습니다. 실제 나이는 70대인데 혈관 나이는 90세까지 나온 겁니다. 엄청나죠? 이 상태라면 거의 돌아가셔도 할 말이 없는 상태인데, 이분에게 제가 chelation을 한 10번에서 12번인가? 제 기억엔 12번 정도 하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follow-up 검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혈관 나이가 정상적인 자기 나이까지 좋아지셨어요. 혈관의 건강 상태를 되돌릴 수 있다라면은 주 1회 실시해서 한 2달 반에서 석 달 정도 걸리니까 혈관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걸 안 할 이유가 없죠. 어차피 혈압약을 먹는다고 그 혈관의 건강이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케이스는 50대 여자분이신데 심장이 안 좋아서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어요. 협심증 진단을 받았다는 얘기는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이 좁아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위험하죠. 심장혈관은 어느 한 군데만 제대로 이제 막히더라도 혈액이 공급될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한 군데가 막히면 그 밑에는 거의 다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뛰다가 한쪽이 죽어버리면 못 뛰겠죠. 그러니까 바로 그냥 즉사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 중에 하나죠. 혈관 때문에 돌아가시는 원인 중에서 뇌졸중, 심근경색증이라고 하죠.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원인이 되는데요. 이분은 협심증 진단받고 약을 드셨어요. 혈전용해제부터 시작해서 혈압약까지 다 드시고 계셨는데 54세 여자 환자셨는데 처음 왔을 때 검사 소견이 혈관 나이가 71세셨어요. 그래서 이분도 역시 chelation을 13회 정도 실시한 다음에 최근에 혈관 나이를 한번 더 체크했거든요. 원래 자기 혈관 나이에 있는 그 라인보다도 훨씬 더 좋아지셨어요. 오히려. 신기하죠? chelation을 10번에서 15회 정도 사이, 10회에서 15회 정도 사이를 했을 때 혈관의 상태가 예전에는 자기 나이보다 훨씬 더 많은 상태였던 게 지금 자기 나이보다 더 적어지는 거, 혈관이 더 건강해진 상태가 된 거죠. 환자를 치료하다 보면은 혈관이 좋아지고 혈압도 조절이 잘 되시고 지금은 혈압이 더 잘 돼가지고 오히려 혈압약을 끊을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셨거든요. 그런 분들 너무 많이 봅니다. 근데 주류의학에서는 주로 이렇게 혈관을 건강하게 하려는 노력이라기보다는 그냥 눈에 보이는 수치를 낮추기 위한 증상 치료에 관련된 내용들만 너무나 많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들이 정말 바른 정보를 얻지 못하고 맨날 약밖에 없는 줄 알고 약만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주변에 혹시라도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나 혈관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꼭 이런 치료 방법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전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